이게 뭐냐면 항상 이 전체 모든 거는 다 차수에 관한 내용이야. 그래서 이 얘기를 했지. A제곱 B 몇 차인가? 이거 나한테 들었어, 안 들었어?
3차.
들었지? 이거 3차. A에 관한 2차, B에 관한 1차이다.
2차. 1차.
이렇게 언제나 차수로만 움직이는 거야. 차수로만. 그래서 예를 들면 A 플러스 B 이건 1차잖아. 제곱한다. 뭐야? A제곱 2AB 플러스 B의 제곱. 됐어? 그 다음에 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다. 그럼 어떻게 쓴다라 그랬어? A의 세제곱. 그러면 A제곱 B 3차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몇 개 있어? 3개.
세 개.
그 다음에 3배의 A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됐어? 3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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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차. 다 차수. 요걸 계수라고 하잖아? 계수라는 거는 뭐로 정도 나누면 되냐면 얘가 몇 개 있지? 라는 거야. 똑같은 게 3개 있다. 이런 뜻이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계수는 개수라고 생각하면 돼. <clears throat> 아이씨, 늙으니까 별지랄을 다 하네. 자, A 플러스 B의 4제곱이야, 4제곱. 이걸 어떻게 쓸 것인가? <clears throat> A의 4제곱 플러스 A의 세제곱 B가 있지. 이게 몇 개 있어? 4개가 있어. A제곱 B의 제곱이 몇 개 있어? 6개가 있어. 기억날까? A의 B의 세제곱 4개 플러스 B의 4제곱. 요 정도까지 외우면 충분하겠어. <clears throat> 다 때려치고 1차가 4개 있어. 4번 곱해지니까 4차. 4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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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차. 싹 다 4차이다. 차수. 그거로 얘기가 끝나는 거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봐. 우리가 또 식을 바라볼 때 요걸 보면 좋아. A의 4제곱 플러스 A제곱 B의 제곱 플러스 B의 4제곱이 있어. 그럼 얘를 어떻게 인수분해할 것인가? 잠깐만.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뭐야? 인수분해가 뭐야? 인수분해가.
인수를.
인수분해라는 것은 이렇게 앞으로, 자, 인수분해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인수분해란 단항식 또는 다항식을 어떻게 한다고? 곱으로 표현하는 거야. 다시 봐. Ax의 제곱 플러스 bx의 제곱이야. 그러면 x제곱 x제곱이 똑같지? 묶어버린 거야. A 플러스 b 전체의 x제곱. 그럼 여기서 일로 간 걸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야. 왜? 여기 봐, 봐, 봐. 자, 자, 그만 봐. 그만 봐. 샤프 그만 봐. 샤프 그만 봐. 자, 여기 보여? 이거 보여? 하나의 묶음이지. 이거지. 얘가 곱해진 거야. 됐어? 이거는 이거 두 개의 항이 더해진 거잖아. 인수분해되고 이건 전개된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하면은 뭐 곱하기 뭐로 만들고 싶지?
그 왼쪽에 인수분. 네.
만들고 싶어. 근데 어떻게 만들 것이냐라고 했을 때 얘가 좀 뭔가 모자라. 그래서 뭘 써? A제곱 B의 제곱을 썼어. 왜 썼니? 그러니까 줬다가 뺏어버린 거야. 여기다 줬어. 빼기 A제곱 B의 제곱을 한 거야. 요만큼이 뭐야? A의 4제곱 플러스 2A제곱 B의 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마이너스 AB 전체의 제곱이 된 거야. 얘가 뭐냐라는 거야. 얘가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런 걸 우리 완전 제곱이라고 하잖아. 마이너스 ab 전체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봐. 요만큼 보이지? 요만큼 보이지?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이니까 얘를 우리가 어떻게 쓰겠어? 그렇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 하나 쓰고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b 요렇게 써주면 되겠어. 여기까지 돼? 요거. 자, 이거랑 이거가 뭐 돼 있어? 곱으로 돼 있지? 그러니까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전개하면 뭐가 돼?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4제곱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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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곱하기 2차, 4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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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차. 그렇게 딱딱딱 떨어지는 거야. 항상 차수를 가지고 앞뒤를 구별하면 훨씬 더 잘 외워진다. 요거고. 자, 그 다음에 저쪽 동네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런 거야. 제일 중요한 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야. 다음을 전개하라. 그럼 a의 세제곱 플러스 3 a제곱 b 플러스 3 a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야. 근데 요거랑 요거가 모양새가 비슷해. 모양이 좀 비슷해. 그래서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야, 니네 일로 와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네들은 묶어버려. 뭘 묶어버리냐면 3ab로 묶어버리니까 a 플러스 b. 얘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우리는 뭘 쓰냐면 얘가 뭐니를 물어보는 거야. 얘가 뭐니? 다, 넌 누구니? A 세제곱, b의 세제곱. 너는 누구니? 그러면 네, 저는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입니다. 이렇게 써준 거야. 그리고 잘 보니까 요 놈하고 요 놈이 똑같은 놈이야. 똑같은 놈이니까 야, 니네들 잠깐만 일로 와봐. A 플러스 B 니네들 잠깐만 일로 와봐 이 새끼야. 네, 그러니까 여기 뭐가 나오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3ab.
오늘 대답해도 돼요?
너 이렇게 얘네들과 대화하는 건 어느 경지에 올라야 돼.
아, 아,
어? 만약에 그걸 이제 또 막 하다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하면은 친구들이 양호실로 보내. 잠깐만 일로 와봐 하고. 어? <clears throat> 나도 이것 때문에 친구들 많이 없어졌어. 외롭잖아. 봅니다. <laughs> 다시 얘를 갖다가 전개합니다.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ab 그 다음 마이너스 3ab. 그러면 요거를 우리 다시 정돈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 a 플러스 b가 있어요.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요거 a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는 거야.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b의 제곱. 요렇게 나오는 게 요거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이야, 요게 또 그렇게 중요하죠. 요게. 요 놈이 그렇게 중요하다. 자, 요게 중요하다 해서 요거 한 스텝을 다 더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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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잘 봐, 잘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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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짓수. 자, 요거 잘 봐봐, 요거. 여기서 한 스텝 더 간다, 한 스텝. 뭘 더 가냐면 진짜로 이걸 전개해 보는 거야. 짠, 짠 전개하니까 A의 세제곱, 짠, 짠, 마이너스 A제곱 B, 짠, 짠, 플러스 AB의 제곱, 짠, 짠, A의 제곱 B, 짠, 짠, 마이너스 AB의 제곱, 짠, 짠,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야. 다시 말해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져. 플러스 마이너스 또 없어져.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맨 앞과 맨 뒤만 남아있는 거야. 되겠어?
최고.
요렇게 가도 요렇게 가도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야 돼. 요까지 인정. 좋았어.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내가 하나를 더 스텝, 한 스텝을 더 갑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거야. 만약에 우리가 시험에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A의 5제곱 플러스 B의 5제곱. 얘가 뭐냐? 요건 내가 동영상 올려줄게. 그냥 또, 아니, 아니, 말 잘못했다.
B 세제곱 아니에요?
에이씨, 말 잘못했어. 자, 요거 만약 요거 올려줄 테니까 요거 한번 다시 봐. A의 5제곱 플러스 B의 5제곱이다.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하겠어? 자, 주짓수. 요거 보세요. 요거 잡아. 어떻게 되겠어? 요거 A 플러스 B가 있어. 몇 차야? 1차. 그 여기 뭐가 나오겠어? 그렇지. 여기에 뭐가 나오면 여기 4차가 나오는 거야. 4차. 4차가 나오면 4차 A의 4제곱이 나올 수 있어. 그렇지? 4차. 그 다음에 A의 세제곱하고 B의 B가 나올 수 있어. 그렇지? 그 다음에 A제곱, B의 제곱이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AB의 세제곱이 나올 수 있어.
세제곱.
그 다음에 B의 4제곱이 나올 수 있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야. 여기 플러스지. 이거 마이너스를 써. 플러스를 쓰지. 마이너스를 써. 플러스를 쓰지. 그래서 봐. 요게 플러스잖아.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게 배치하면 돼. 이거 교대로 나오게 배치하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야. 이걸 우리 다시 보는 거야. 진짜로 전개해봐. 짠짠 A의 5제곱 짠짠 마이너스 A의 4제곱 B 짠짠 플러스 A 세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의 세제곱 플러스 AB의 4제곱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짠짠 A의 4제곱 B 그 다음에 짠짠 마이너스 A 세제곱 B의 제곱 그러니까 플러스 A제곱 B의 세제곱 눈치챘지? 마이너스 AB의 4제곱 그 다음에 짠짠 플러스 B의 5제곱이야. 뭔 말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요만큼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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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서 중간이 되져버리면서 1, 2가 남아버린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는 것이 우리한테 제시되고 있는 거야. 요 예를 하나만 들어봐 줄게. 잘 봐.
아까 내가 어떤 걸 썼냐면 이걸 썼어. 자, 기억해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그러면 뭐라고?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야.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이거야. X의 세제곱 플러스 1이야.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그러면 X 플러스 1 땅 쓰고 그 다음에 뭘 쓰겠어? X제곱 요거 두 개 곱해봐. X지? 그리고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짠짠 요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1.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될 거야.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너 잠깐만 일로 와봐. 그래서 x의 5제곱 플러스 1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그럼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1 얘를 썼어. 그럼 뭘 써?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는 게 바로 요 공식 안에서 얘가 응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야.
여기 저기 위에서 A 세제곱 B 세제곱을 저렇게 했다가 이렇게 인수분해 했잖아요. 근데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저기 는 했을 때 가로에서
그렇지. 잠깐만, 그 마이너스도 내가 해줄 거야. 그러니까 일단 요걸 일단 먼저 봐.
네.
됐어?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하나 확장을 시켜본다면 이런 것들을 이런 확장을 시켜볼 수가 있는 거야. 예를 들면 x에 예를 들면 11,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이거 왜 이렇게 커요? 그럼 이거 어떻게 써? X 플러스 1을 쓰겠지? 그 다음에 뭘 쓰겠어? X에 10 마이너스 x의 9제곱 플러스 x의 8제곱 플러스 두두두두 해서 플러스 1까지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애들이 나왔어. 이런 이상한 애들이 나왔어. 그럼 얘는 어디 소속이지? 라고 했을 때 바로 이런 소속이 되는 거야. 이해될 수 있겠어? 다시 봐. 얘는 뭐니? 라고 했을 때, 얘는 뭐니? 라고 했을 때 요거 보이지? 얘는 x의 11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얘가 밑으로 내려간단 말이야. 플러스 x 플러스 1. 얘가 바로 얘인 거야. 다시 요거 없어. 요만큼이 뭐니? 그러면 요렇게도 써줄 수 있는 거야. 이 표현법으로. 이걸 우리가 알아주면 좋지. 여기까지 좋았어. 자, 그러면 하나만 더 가. 하나만 더 가는 게 뭐냐면 이번에는 a 마이너스 b 이거 전체의 세제곱이야. 조금만 빠르게 갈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 a제곱 b 플러스 3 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야. 그런데 아까랑 똑같아. 여기 있는 요 모습하고 요 모습을 야 니네들 잠깐만 일로 와봐. 그래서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ab로 묶어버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야. 자, 아까랑 똑같아.
얘는 뭐니? 라고 물어볼 수 있지 않겠어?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뭐니? 그러면 너 잠깐 쓰는 거죠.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얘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3ab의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우리가 딱 보는 순간에 어? 너 똑같네? 야, 나와봐. 빨리 나와. A 마이너스 b 묶어버리니까 짠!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3ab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얘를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3ab니까 이걸 정돈해서 다시 씁니다. 정돈해서 쓰니까 a 마이너스 b 쓰고 가로 a의 제곱 짠짠 그래서 플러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b의 제곱 얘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이 식을 명확하게 외워줄 수 있어야 돼. 요 식. 그러면 이거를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냐면 a에다가 x, b에다가 1, 마이너스 1. 너는 누구니? 그러면 x 마이너스 1 쓰고 그 다음에 x제곱 자 이거 두 개 곱해서 플러스잖아. 플러스 x 플러스 1 요렇게 요게 플러스가 되는 거야.
플러스 x 하면 마이너스 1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니야. 왜냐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이잖아.
아,
그래서 사라져 버리는 거야. 그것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요거 한 번만 봐. 얘랑 얘를 진짜로 곱해봐. 짠짠 곱하니까 x의 세제곱 짠짠 플러스 x제곱 짠짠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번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얘네들이 없어지지. 그러니까 앞에 뒤에가 나오니까 요 마이너스가 살아있는 거야. 요렇게 됐어. 그럼 이걸 가지고 조금 더 확장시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자, 요렇게 확장을 할 수 있겠지? 봐봐. A의 5제곱 마이너스 B의 5제곱이야. 다음을 인수분해하라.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A 마이너스 B가 그러면 얘가 몇 차야? 1차. 그리고 여기 몇 차가 나와야 돼? 4차.
4, 4.
그래서 A의 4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세제곱 B 플러스 A 제곱 B 제곱 플러스 어?
여기서는 또 플러스가 나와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 다음에 봐. 플러스 AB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의 4제곱 이렇게 나오지. 실제로 해보는 거야. 얘를 이렇게 하나 둘 셋 해서 전개를 해보는 거야. 실제로 A의 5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넷 B 그 다음에 플러스 A 셋 B 둘 짠. 그 다음에 A 둘 B 셋 그 다음에 플러스 A B의 4제곱 그 다음에 얘를 곱해봐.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가 있잖아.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A 4제곱 B 또 마이너스가 있지. 또 곱하니까 마이너스 A의 세제곱 B의 제곱 또 요거 곱하니까 마이너스 A제곱 B의 세제곱 요렇게 곱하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a, b의 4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b의 5제곱. 뭔 말인지 알았지? 요 마이너스 때문에 전체가 죽어버려. 요렇게 다 마이너스가 돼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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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가 되는 거야. 아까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였고 요번엔 요게 전체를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돼서 얘네들이 죽어버리니까 앞에 뒤에만 살아남는 거야. 요렇게 생각하면 생각이 편해.
저게 마이너스 너무 플러스 돼버리니까.
뭔 말인지 알았지?
네.
그러니까 요거는 플러스니까 전체 다 플러스. 요건 마이너스니까 전체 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만큼은 중간에 알아서 다 되져버리는 거죠. 요렇게 되는 거야. 요 시스템이. 자, 엑서사이즈 하나 봐. X의 5제곱 마이너스 1. 다음을 인수분해하라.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게 1차, 1차. 얘가 5차인데 1차. x4, x3, x2, x1, 1. 이렇게 쓰는 거지. 왜 그래요? 라고 하면 곱해버리면, 짠짠 곱해버리면 저봐. x5, x4, x3, x2, x1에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4. 뭔 말인지 알았죠? 여기 시스템이 그대로 돌아가잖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우와! 되져버리는구나. 끝났잖아. 그래서 x5 마이너스 1 요까지 해서 마무리되는 것이죠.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슬픈 거 아니야. 됐어? 뭔 말인지 알았어? 차수를 양쪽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 거야. 여기서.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 모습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 합니다.